시작하겠습니다.
뭐 오늘 이, 이거야?
예, 맞습니다.
아, 이거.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오산인 포커스의 신동성입니다. 오늘은 조금 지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산시가 문화도시를 향한 도약을 하고 있는 가운데 지난달 이십칠일 오산시 중앙동에서는요, 중앙동민 나는 가수다를 진행했었죠. 지난 유월 이십칠일 일요일이죠. 오후 두 시부터 오산시 중앙동 행정복지센터 일 층 강당에서 진행한다기에 제가 직접 찾아가 보았습니다. 그날의 영상을 잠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끝인 거고.
아직 난 좋은데 난 지겨워. 외로운 길
날개를
열리다 다시는 걸음 놓인 그
가슴에 꽃바람
It's my love in the
어, 영어는 읽, 읽었네요.
One, two, three, four. 네가 먼저 망가져놓고 내 탓을 하지 마.
일들 잊으라고요. 모란은 벌써 지고 없는데
비 오는 나라에도
사랑님을 보았을까.
하필이면 이런 날 길도.
자, 어떻습니까? 영상을 짧게 짧게 편집해서 그렇지 실력들이 아주 대단하시죠? 코로나십구를 함께 이겨내자라는 의미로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지친 동민들을 위한 활력소 역할을 톡톡히 한 것으로 음, 보였습니다. 본 행사에 앞서 지난 이십육일, 그러니까 토요일이죠. 어, 마흔일곱 명의 참가 신청자에 대한 치열한 예선을 거쳐서 열 명의 본선 진출자를 선별했습니다. 모든 참가자들의 실력이 쟁쟁해서 심사위원 또한 애를 먹은 듯 합니다. 본선이 있던 이날 행사장에는요, 오산시 의회 김명철 의원과 성길용 의원, 그리고 한은경 의원이 참석한 가운데 엠씨계의 거장이면서 키가 무려 이 미터가 조금 못 미치는 하심씨와 오산시 봉사의 달인이시죠. 매화봉사단 박미순 단장의 더블 엠씨로 진행되었습니다. 본 행사는 오산문화재단 무량기 오케스트라 엘시스테마 축하 공연으로 시작되었고요. 열 명의 결선 참가자는 각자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뽐내며 진지하면서도 즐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이날 케이비에스 아침마당에 출연 중이고 천상여자라는 곡으로 활동 중인 가수지요. 나연 씨가 우연히 찾아왔다가 깜짝 공연으로 동민들에게 큰 환호를 받기도 했었는데요. 역시 가수는 목청이 일반인과 다르더군요. 이번 중앙동민 나는 가수다에서는 대상 최우수상 각 한 명과 우수상 두 명, 인기상 두 명, 그리고 네 명의 장려상으로 가려졌는데요. 대상에는 현 패션업에 종사하는 김덕영 씨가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신성교 동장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모든 사회가 침체된 가운데 몸과 마음이 지친 동민들을 위해 조금이나마 활력을 불어넣어주기 위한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다며 중앙동민을 비롯해 모든 오산 시민들께 조금 더 힘내자고 말했습니다. 이날 눈에 띄는 것은요, 신선교 동장이 이날 각 참가자들의 노래에 맞춰 반주를 맡아 기타 연주자로 활약을 하면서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재밌던 부분 중 하나는요, 심사위원이 채점을 하는 동안 오산시 의회 의원들이 삼 인 삼 색 깜짝 공연으로 성길용 의원과 김명철 의원 그리고 한은경 의원의 노래 솜씨로 주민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기도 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에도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이러한 행사를 준비하는 열정은 아마도 오산시는 이미 문화도시임을 증명하는 열정을 말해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유튜브 채널에 오시면 오산인포커스 티비에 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